두 개의 박스를 모두 개봉해주세요. 개봉 시 내용물 손상에 주의해주세요. 내용물을 모두 꺼내주세요. 박스 속 구성품을 확인해주세요. 기타 부품 속에 들어있는 구성품도 꼼꼼히 확인해주세요. 팔걸이와 좌판에 적힌 R 또는 L을 맞춰서 구멍에 맞게 끼워주세요. 나사를 끼운 후 육각렌치를 이용하여 끝까지 조여주세요. 등판 프레임을 좌판에 있는 홈에 맞춰서 끼워주세요. 홈에 맞춰서 나사를 끼우고 육각렌치를 이용하여 조여주세요. 베이스를 바닥에 놓고 중심봉을 끼운 뒤 중심봉의 캡을 벗겨주세요. 베이스의 중심봉을 좌판 구멍에 맞춰 끼워주세요. 홈에 핸들 나사를 넣고 등판 구멍에 맞춰 돌려주세요. 의자에 앉지 마세요. 듀오백에 앉으세요. 듀오백.